구, 구가 있네요. 구. 구는 뭐예요? 형용사 플러스 명사 표현 아니면 to부정사구 이런 것들. 어, 물론 to는 빼겠죠. 본문에 to 남겨두고 원형 이하가 뭐가 들어가는지 이런 거. 그 다음이 절에 관한 게 두 문제가 출제가 돼요. 아, 물론 이게 섞이기도 해요. 구가 둘, 절이 하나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단어는 하나고 무조건 합이 네 개. 근데 이제 뭐가 추가가 되냐면 얘가 한 단어짜리나 구빈칸이 또 하나가 나와요. 어디에? 복합문단이나 아니면 장문독해. 그지? 어, 두 문제짜리, 세 문제짜리. 거기다 하나씩 또 집어넣게. 그러니까 뭐 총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 나온다고 보면 되고. 자, 한 단어짜리 빈칸은 확실하게 하고 가자. 확실하게. 정말. 하나씩 완전체로 만들어야 되잖아. 그지? 어설프게 이거 찔끔찔끔 하는 것보다 하나라도 내 걸로 확실하게 만들어서 다음번에 내가 어? 시행착오를 한두 번 겪은 다음에는 이제 절대 틀리지 않는 문제를 만들어 놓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딱 들어가면 여러분들 빈칸을 푸는 순서는 항상 어떻게 되냐면 빈칸 먼저 보고 가야 돼요. 빈칸. 왜? 한 단어 빈칸이니까 단어 하나 빼놓고는 다 나와 있는 거야. 그치? 그치? 여기만 불완전한 거잖아. 그러니까 모든 경계적 시스템은 다뤄야 돼요. 이 문제를 다뤄야 돼요. 지시어 있는 곳에 독해력 문제 있다. 이것도 초점이야. 초점이 맞춰줘야 돼, 일단은. 이 문제가 뭔지를 알아야 되지 풀 거 아니에요. 이런 문제를 다뤄야 돼요. 이런 문제. 이런 문제 찾아주면 돼요. 그쵸? 그리고 자, 정석 플레이부터 먼저 얘기할게. 그리고 또 올라가야 되죠? 이 번. 이 번. 만약에 이게 난이도가 고난이도야. 그러면 자, 이 번 풀었으면 그 다음 속도가 삼 번일 거 아니야. 이렇게 나갈 거 아니에요. 순서는 삼 번, 그 다음에 사 번. 근데 사 번은 굉장히 중요하니까 네, 반의 문제가 바로 보이잖아요. 표시해 놓는 게 좋아요. 그리고 와서 다시 이게 뭐야? 오 번. 오 번. 만나네? 어? 오 번 만나고 여기가 육 번 되니? 육 번, 마지막 문제 육 번이잖아. 그리고 하나 더. 보통 이제 고난도일 경우에는 이렇게 푸는 게 완성도가 높다. 항상 마지막은 첫 문장에서 끝냅니다. 이거는 지금 뭔지 내용을 모르는 상태에서야. 그냥 쭉 나가다가 그냥 번만 봤던 거예요. 그래서 표시한 거예요. 그죠? 중요하죠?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건 아까 뭐야? 이거 이 순서대로 읽어 내려가면서 뭘 찾아야 돼? 요거를 찾아야 돼. 이거. This problem이 뭔지를 찾아야 돼. 그걸 찾아야 빈칸을 집어넣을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어? 이해가요? 그 다음에 선택지예요. 그 다음에 선택지 요령 얘기할게요. 자, 일 번에서부터 순서대로 지금 갔어요. 간 다음에 칠 번까지 끝냈죠? 끝낸 다음에 여러분들 확인해야 될 게 또 하나 있어요. 뭐냐면 팔 번을 확인합니다. 팔 번. 내가 확인하는 거 잘 봐. 팔 번. 이게 팔 번 확인한 거예요. 자, 수능 컨셉 중에 하나는 반드시 뭐가 나오냐면 정답과 반의어가 반드시 존재해요. 선택지를 만들 때 출제자들의 의도예요, 이게. 어? 빈칸의 정답, 반대말 들어가요. 반대말 들어가요. 그죠? 그럼 우리가 역으로 이용하면 정답과 뭐라고요?
반대의 뜻을 찾아라. 그럼 그게 답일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게 상, 상대편이 답일 수도 있겠죠. 왜냐면 여기 봐봐. 이건 뭐야? 빈곤이잖아. 빈곤. 이거의 형용사형이 얘가 scarce야. 이게 형용사가 드문 이런 뜻이야. 이건 뭐야? surplus는 남는 거야. 이런 걸 뭐라 그래? 우리는 잉여라고 그래. 잉여. 잉여분. 남는 거야. 막 남아 돌아 막. 어? 미국 놈들이 쌀이 남아도니까 어떻게 돼요? 태평양 앞바다에 갔다가 막 집어넣잖아요. 왜? 이건 이제 백 년, 이백 년 뒤에 후손들이 쓰라고. 그게 뭐가 돼? 석유가 되면 석유. 나중에. 어? 그래서 요걸 발견해냈으면 답의 정확도는 확 올라갈 수밖에 없죠. 반응관계잖아. 이거 남는 거, 이건 부족한 거. 그렇잖아요? 그럼 답은 둘 중에 하나겠지. 그치? 금방 감 잡을 수 있지 않냐. 자, 순서대로 가봅시다. 모든 경제 시스템은 뭐 해야 된다? 다뤄야 된다. 이 문제를 다뤄야 된다. 어떤 문제냐? 빈곤의 문제냐? 아니면 잉여의 문제냐? 남는 문제냐? 아니면 부족한 문제냐? 알겠지? 어떤 문제를 다뤄야 되냐? 다시 올라갑니다. Few people, 여기서부터는 자, 구문 독해 신경을 쓰자. Few 부정주어라고 그래. 이런 걸 부정주어예요. a가 안 붙었잖아요. 이런 걸 우리 부정주어라고 한다. 부정주어를 해석할 때 조심할 거는 여기다 집어넣어야 된다. 부정한 not을 여기다가 집어넣어야 된다. 여기서 해석하지 말고 부정한 not을 여기다 집어넣으라고요. 그러면 사람들인데 거의 어떤 사람들도, 자, 이게 들어가면 요건 합쳐지면 뭐가 되는 거니 얘들아? 네버가 되는 거야. 네버. 어? 그치? 그래서 사람들은 결코 뭘 할 수 없어? 살 수 없어. 모든 재화와 용역 이렇게 나왔어요. 모든 물건, 재화라는 건 물리적인 거, 물질적인 거, 보이는 거예요. 자, 우리가 지금 만질 수 있는 것들은 전부 다 tangible, 만질 수 있는 건 전부 다 굿즈에 속하는 거고, 서비스는 안 만질, 안 만져지는 거야. 만질 수 없는 것들이야. 이건 예를 들면 이사촌센터에서 나와갖고 돈 백만 원 받고서 짐 옮겨주는 거야. 이거는 뭐야? 상품은 아니야. 그지? 어, 사람들이 일한 대가잖아요. 이런 것들. 보여요? 이런 것들을 결코 살 수 없을 것이다. 어? 어떤 사람도 다 살 수는 없을 것이다. 그치? 내가 볼 때는 이 부분 부정이 같이 또 걸려요. 이렇게. 이렇게 되면 또 부분 부정이야. 이게 해석의 정확도는 여러분들이 끊임없이 노력해야 돼. 모든 재화 용역을 다 살 수는 없다라는 뜻으로 얘기하는 거야. 그 이유 근거가 나올 거야. 그들이 뭐 할 수 있는 wish for, 바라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절. 됐어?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장. You might wish. 여러분들은 또 이런 것을 바랄 수 있어. 소원할 수 있어. 뭐, 아, 비행기도 사고, 요트도 사고, 그 다음에 심지어는 대저택도 산단 말이야. 맨션은 대저택이야. 좋지. 어, 어, 저기 가질 수 있는 거 다 가져. 이 정도면 만수르 아니야, 만수르? 어? 다 만수르가 되길 원해. 그런데, 자, 이거 봐봐요. 방점 찍어야 돼. 어. 역접이 나왔다는 얘기는. 이거 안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단지 aren't. 충분한 이런 게 없어. 자, enough 나왔어요. enough. 여기서 enough는 형용사입니다. 왜? 뒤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니까. 충분한 자원이 없다.
이 세상에는 뭐 할 자원이 없어요? 봐요, 이게 for 의미상의 주어예요. for 의미상 주어. 그 다음에 뭐나니? to부정사. 이 정도면 뭐니? 자, 뭐로 쓰였니? 뭐 얘가 하는 역할이 뭘까요? 이거는 이거의 의미상의 주어고 얘는 이걸 꾸며줄 거 아니야. 그래서 이 세상에는 누구나 다 모든 사람이 비행기, 요트, 대저택을 가질 그런 충분한 자원이 없어요. 부족한 거니 남는 거니? 부족한 거야. 바로 와도 되는 거야. 바로 사 번 지문에서 바로 와도 돼. 반의어 있는지 확인해. 남는 거 있네. 와, 그러면 correct. 백 퍼센트. 어? 정답 백 퍼센트. 알겠어? 이 느낌을 여러분들이 자기 걸로 만들으란 말이에요. 지금 내가 했던 어, 요 설명을. 그래서 모든 경제 시스템은 아, 이 문제를 다뤄야 되는데 어떤 문제냐면 바로 이런 빈곤의 문제예요. 빈곤. 부족한 거예요. 다 요트 살 수 있으면 좋은데 안 되잖아요. 마지막 문장 보세요. 마지막 문장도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빈칸 바로 마지막 앞문장에 뚫린 경우는 마지막 문장이 거의 오십 퍼센트 단서를 담고 있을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경제 시스템은 서로 다른 방식이에요. 뭐를? 여기 있네요, 단서. 이게 바로 답니다. 무슨 뜻이니? 이거? 어? 제한된. 맞아요? 어. 제한된 자원을 사용하는, 제한된 자원을 사용하는 다양한 방식. 이거 갖고 있다. 경제 시스템. 알겠죠? 핵심은 이거. 아, 제한됐다라는 얘기는 남았다는 얘기야? 부족했다는 얘기야? 부족했다는 얘기지, 그지? 오케이. 되니? 요거.